비겁한 변명입니다! <laughs> 卑怯な言い訳です. 그죠? 네, 짧아요. 짧으니까 설명도 깔끔하게 할게요. 네, 卑怯だ. 이게 비겁하다예요. 비겁하다. 卑怯だ. 그죠? 근데 비겁한, 그러니까 卑怯な가 되죠. 그게 나 형용사니까 나가 돼요. 卑怯な. 그러니까 변명하면은 사실은 弁明라는 단어도 있어요. 단어. 弁明도 있고 言い訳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 言い訳를 고르는 이유가 있어요. 일본어 弁明하면은 뭔가 설명해서 이해를 시키는 게 弁明라고 해요. 근데 여기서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 장면 아니었을 땐 다 言い訳로 해주세요. 言い訳. 그러니까 변명입니다. 이거는 변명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言い訳です. 이렇게 나갑니다. 卑怯な言い訳です. 그렇죠? 이렇게. 그리고 言い訳です 하면 약간 뭔가 말투가 부드럽잖아요. 그렇죠? 이 장면은 비겁한 변명입니다. 이렇게 소리 지르는 약간 강한 감정을 해야 되잖아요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냥 です를 빼고 원래대로 다 言い訳だ를 쓰면 됩니다. 그것도 더 자연스러운 일본어가 됩니다. 卑怯な言い訳だ 이렇게 되겠죠. 네, 그러면 다시 한번 일본어 들으면서 연습해 보세요.
卑怯な言い訳です。卑怯な言い訳です。
혼자야? 어, 아직 싱글이야.